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를 맡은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학부연구생 김우진입니다. 오늘 발표할 논문은 A Novel Multimodal Approach for Hybrid Brain–Computer Interface입니다. 저널은 IEEE Access이고 impact factor는 4.34, Computer Science에서 Q1급 논문입니다. 제가 이 논문을 고른 이유는 처음 연구실에 왔을 때 교수님께서 잡아주신 주제가 EEG와 NIRS 하이브리드 분석이었고, 또한 현재 EEG와 NIRS를 둘 다 분석을 진행하고 있어 관련된 논문을 찾게 되었습니다. Background로 multimodal에 대한 것인데, modal은 쉽게 말해 데이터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생각하시기 편할 겁니다. 아래 그림은 구글에서 가져온 그림인데 두 가지 형태의 텍스트와 이미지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학습하는 multimodal 형태를 보여줍니다. Multimodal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일 modal 데이터, 즉 단일 데이터 형태만을 학습에 이용할 때의 한계를 극복하고 여러 종류의 형태를 이용하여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용됩니다. 다음으로는 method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open dataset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피험자는 29명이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EEG와 NIRS를 같이 이용했다고 합니다. EEG는 10-5 시스템을 이용한 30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고 sampling rate는 1000Hz입니다. 필터로는 0.5에서 50Hz의 bandpass를 이용했습니다. Downsampling은 200Hz로 ICA를 이용한 EOG 제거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NIRS는 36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으며 비어 램버트 공식을 이용하여 oxy와 deoxy로 나누어졌다고 합니다. Sampling rate는 12.5Hz로 필터로는 0.01에서 0.1Hz의 bandpass가 이용되었고 10Hz로 downsampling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패러다임인데 AIM-A, AIM-I 두 개의 실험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실험 전후로 60초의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후 2초의 지시와 10초의 task, 15초에서 17초 사이에 휴식 시간이 주어졌고 이 지시부터 휴식 시간까지를 한 개의 trial로 총 20번 반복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때 task로는 AIM-I task는 실제 공을 쥐었다 피웠다 하는 것을 상상하였고 AIM-A는 세 자리 숫자에서 각 한 자리 숫자를 계속해서 빼었다고 합니다. 이때 전처리로는 trial은 각각 20회씩 총 40회였고 분석에 이용된 시간은 35초로 작업 전 휴식 10초, 작업 10초, 작업 후 휴식 15초로 총 35초가 한 개의 trial time이라고 합니다. 이때 epoch은 3초로 총 33개의 segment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때 각 trial당 shape은 EEG는 30 곱하기 600, NIRS는 36 곱하기 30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실험에 이용된 분류로 첫 번째는 single modal classification이고 EEG와 NIRS를 1D CNN으로 분석할 때 이용된 flow가 아래에 자세한 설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multimodal classification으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linear fusion method로 간단히 말해 EEG, oxy, deoxy의 feature들을 단순히 붙여 Fully Connected Neural Networks를 이용하여 분류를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tensor fusion method로 단순히 데이터를 붙여 넣는 것이 아닌 데이터마다 차원을 가져 여러 차원으로 만들어 분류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Fully Connected Neural Networks를 이용하여 분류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본 논문에서 새롭게 제시하는 classification인 Fifth Order Polynomial Fusion Method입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보면 linear fusion method 방법처럼 세 개의 데이터를 이어붙여 새로운 feature를 만든 후 그 데이터를 카피하여 만든 같은 feature들을 곱해서 새로운 feature를 만듭니다. 이때 카피하는 개수인 P에 따라 polynomial fusion method의 차원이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논문에 나와 있는 공식으로는 linear가 아닌 텐서 방식으로 설명이 나와 있지만 가시성을 위해 linear로 그림을 그린 것 같습니다. 이것에 관해 자세한 공식은 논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때 이 나온 새로운 feature를 보면 대각선을 기준으로 데이터가 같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와 같은 특징 때문에 연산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아래 표는 각 분류에 따른 파라미터의 양과 FLOPS로 FLOPS는 연산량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고차의 polynomial fusion으로 가도 실제 연산량의 차이가 다른 텐서 방식과 linear fusion 방식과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network configuration으로 single modal을 이용한 데이터인 EEG와 oxy, deoxy와 같은 경우는 1D CNN flow 마지막에 나와 있던 이 두 개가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Multimodal 같은 경우는 average pooling 1D를 하기 전인 데이터가 이용되었고 이때 벡터의 길이는 128이라고 합니다. 이후 tensor fusion 방식과 polynomial fusion 방식에서 줄여서 CP라고 부르는 연산량을 줄이는 방법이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Loss function으로는 cross entropy 방법이 이용되었다고 하고 learning rate가 0.001인 Adam optimizer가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train 모델에서는 mini batch가 16 사이즈로 300의 epoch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후 5-fold cross validation을 사용하여 그것의 평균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결과입니다. 이 그림은 single modal과 multimodal을 전부 보여주고 차원에 따른 polynomial 퓨전 방식의 결과를 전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의 그림인 MA task와 같은 경우 3개의 single modal은 task period 기간 동안 multimodal보다 낮은 정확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MA task에서도 task period 동안 3개의 single modal들이 더 낮은 정확도를 보였다고 하는데, 여기서 의문인 게 파란색 이 옥시와 같은 경우에서는 task 이후 기간에서는 다른 multimodal보다 더 나은 정확도를 보이는데 실제 NURS와 같은 경우는 즉각적인 반응이 아니라서 이후 반응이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논문에서는 단순히 task 기간 동안에서만 논의할 뿐 이와 관련된 언급이 없어서 조금 의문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존 open dataset의 논문의 정확도와 본 논문에서 이용했던 multimodal의 정확도의 비교가 나와 있습니다. 각각 전에 보았던 그림의 최대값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이것에 관해서도 MI, MA 둘 다 기존보다 더 나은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때 AMI에서는 5 order를 사용했다고 하고 MA에서는 3 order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것에서도 이 그림 자체의 바의 차이가 커 보이지만 실제로는 2% 정도의 차이밖에 안 보이고 MA에서는 실제로는 0.5%의 차이밖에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하기엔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와 관련된 내용이 논문에 나와 있지 않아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discussion입니다. 아쉬운 점이 CNN의 flow는 나와 있지만 이때 이용된 필터의 개수나 여러가지 방법이나 세부 내용이 아예 없었고, 또한 multimodal이라고 하지만 EEG와 옥시를 이용한 double modal 같은 경우에는 이와 관련된 모델에 대한 내용이 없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제가 이 논문을 선택한 이유가 제시한 분류 방법이 재밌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는데, 이때 논문에서 이용된 open dataset이 교수님께서 참여하신 논문의 데이터이고 그때 이용된 코드를 디버깅한 적이 있어 본 논문이 제시한 분류 같은 경우 별로 어려워 보이지 않아 보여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끝나고 딥러닝을 좀 공부한 이후에 한번 직접 돌려보고 싶습니다. 이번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